반갑습니다.
네네.
본인 소개 먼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보라카이에서 크레이지 보라카이라는 자유행사를 하고 있는 구띠라고 합니다.
반갑습니다.
네네.
아,
뭐 같은 뭐 업이긴 한데 예전에 이제 그 하나투어에서 패키지 가이드를 하다가 지금은 이제 자유여행사라고 해서 공항에서 뭐 보라카이로 들어오는 거, 그리고 뭐 현지에서 뭐 손님들이 하고 싶은 거 신청하는 게 있으면 진행해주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아,
또 예전에 돼지 농장에서 일을 하고 있었거든요.
한국에서요?
네네.
아, 어,
충남 당진에서. 근데 그렇게 일을 하다가 문득 그냥 음, 더 즐겁게 더 살고 싶어서 이제 영어 공부를 해야겠다 해서 갔던 게 처음에 필리핀이었죠.
음, 어. 보통 저희가 이제 우리 에스엔에스에서 굉장히 유명하시잖아요.
네네. 아, 아닙니다. 아닙니다. 전혀. 아, 전혀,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
<laughs> 에스엔에스에서 뵙는 구티님은 굉장히 막 밝고 에너지 넘치고, 어, 그리고 뭐 그냥 옆에만 있어도 막 즐거울 것 같은.
네. 네. 음. 다들 힘내세요. 어쨌든 보라카이 다시 오니 찌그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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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
지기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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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기네.
야냐 크레이지 보라카이 예. 좀, 음, 이런 그 에스엔에스를 하면서 좀 놀라운 게, 놀랐던 게 이제 지나가다가 보라카이에서뿐만 아니고 다른 이제 필리핀 지역을 가서 만나면은 뭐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, 아, 난 이분을 내가 아는 분인가 막 이렇게 친구인지 보면은 또 모르는 분이고, 그래서 그런 거 보면서 아, 이게 그냥 영향력이 진짜 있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죠.
어, 어, 우리 영상에 그 출연하는 또 친구들도 있죠.
네네. 아, 네네네. 뭐 현지 분들도 있고 아니면 또 이제 지인분들도 있죠.
어, 그 현지에 왜 그 한국말 더듬더듬 해가면서 이게 재밌게 해주는 친구들 있잖아요.
아, 네네네. 네네.
그분들은 누구예요?
네. 아, 저희 이제 크레이지 보라카이의 직원 친구, 현지 친구들이죠.
아, 그분, 그 친구들은 한국말을 어떻게 좀 하나요?
아, <laughs> 그냥 원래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이제 저희가 영상 찍기 전에 이제 계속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를 짜서 막 연습을 하죠. 막 똑같은 말 반복해서 하고 어떻게 하면 손님들이 재밌어 할까 이렇게.
아, 그러면 지금 같이 그때 일했던 그 친구들은 그럼 어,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?
네, 네, 네네. 어, 공항으로 돌아간 친구도 있고 뭐 일자리 찾아서 마닐라 뭐 이런 지역으로 간 친구들도 있고, 개인적으로 너무 좀 미안하죠.
음, 음,
그게 가장 좀 그래 그냥 뭐 저조차도 마찬가지지만은 원래 있던 이 삶의 터전을 좀 잃는 그런 것들. 또 대부분이 이제 또 그 돈을 버는 분들이 전부 다 이제 가족들도 함께 부양을 하고 할 텐데 좀 슬프죠.
그러겠네요. 이게 어떤 분에게는 보라카이가 여행을 하는 장소지만 또 어떤 분의, 어떤 사람들에게는 이게 삶의 터전이니까.
맞습니다.
앞으로의 우리 그 구티님 계획을 제가 좀 여쭤볼게요. 보라카이는 나에게, 지금까지의 보라카이는 나에게 어떤 의미였나요?
저에게 보라카이란 그냥 행복 그 자체인데 보라카이 생각만 해도 그냥 기분이 좋아요. 그리고 보라카이에 있을 때도 너무너무 행복하고, 그리고 지내고 지내고 또 계속 지내고 있지만 너무 만족스럽고.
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하고 계세요?
어, 크레이지 보라카이를 시작으로 이제 제가 만났던 모든 분들이 이제 보라카이로 왔다가 또 다른 지역도 가고 싶으실 텐데, 제가 먼저 또 다른 곳을 개척해서 제가 정말 이렇게 이렇게 놀면 재밌다는 걸 알려드리고, 이제 그분들이 또 제가 가는 그 개척하는 길들, 기, 그 여행 장소들을 그냥 올 수 있게 그냥 개척자가 되고 싶어요.
아, 그럼 이제 우리 이제 한국에 며칠 다니러 오신 건데, 자, 이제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?
네. 네네네.
그 이제 보라카이는 당분간 조금 어려울 수 있고.
어, 지금 그 다음은 보홀로 갈 예정입니다.
아, 그래요?
어, 원래 목표가 보홀이긴 했는데 지금 주어진 시간 때문에 제대로 이제 이 자유여행을 해보면서 뭐가 내가 부족한지를 많이 느꼈고 뭘 좀 준비해야 되겠다는 걸 좀 느꼈기 때문에 그런 걸 준비하면서 보홀도 돌아가는 시스템을 확인해서 나중에 제가 보라카이 있을 때도 이제 보홀에 또 누군가에게 또 이렇게 맡겨놓는다면은 제가 그걸 다 이해할 수 있어서 그냥 계속 또 나중에 보라카이가 또 잘 되면 또 넘어가면 되는 거고 뭐.
<laughs> 아, 그럼 이제 어, 보홀에서 이제 지기네가 시작되는 건가요?
네. 지금 가서 좀 유행을 좀 시키려고요. 네.
야, 하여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
아, 네네네.
아, 오늘 이렇게 어, 쉽지 않은 말씀인데 아, 이렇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또 이, 특히나 이렇게 바쁘신 한국 일정 중에 바쁘신데
네. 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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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니요, 아닙니다. 예, 예, 두 분이 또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. 네.
아, 정말 감사합니다.
아, 저도 감사드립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 네네. 어, 아, 지금 동영상인데요. 네. 홍규님, 어, 채윤이 돌잔치였는데 와보니까 지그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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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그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아, 예. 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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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한 겁니다. 죄송합니다. 네, 취업 축하드립니다. 지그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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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그네.